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자동차를 출고해서 뭐 십 년이 됐든 삼 년이 됐든 오 년이 됐든 어쨌든 우리가 운행하다 보면 도로에 그 포트홀이나 요철길이나 둔턱, 그죠? 과속방지턱 이런 곳을 한 번은 안 지나갈 수는 없죠. 자, 특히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 여행 가실 때, 오프로드 가실 때 길이 험로를 단 한 번도 안 지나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차가 많이 피곤한 부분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진짜 자기 이름에 걸맞게 피곤한 게 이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영문으로는 T I R E, T Y R E 이렇게 씁니다. 어, 그 유래는 예전에 그 나무로 이게 사용을 하다가 고무, 던롭에서 최초 고무로다 하면서 타이어를 그 이름을 T I R E, T Y R E 이렇게 부르게 됐다고 합니다. 자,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잊지 말고 진짜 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년에 한 번 정도는 단골 카센터, 단골 자동차 정비소에서 무엇을 해야 되냐면, 무엇을 할까요, 여러분? 휠 밸런스라는 걸 봐야 됩니다. 이 지금 휠을 보면 이 뒷부분은 플랜지 타입입니다. 그래서 박는 납이 이렇게 있죠. 자, 여기에도 납이 하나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죠? 붙어 있는 납이 지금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 겉에는 그 당시부터 no flange 휠이라고 그래서 어, 모양을 중시하다 보니까 이 겉에는 납을 이렇게 박지를 않습니다. 자, 이게 지금 휠 발란스 기계인데 이렇게 붙이는 납이 이렇게 뭐 그람수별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플랜지용 타입 휠들 뭐 십 그램, 뭐 이십 그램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 밸런스를 왜 그 제가 이렇게 중요하게 얘기를 하냐면, 이 휠하고 타이어하고 만든 제조회사에서 어떤 성형틀에 넣고 만들다 보면 압을 가할 때 어느 쪽으로 무게가 쏠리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총을 영 점을 잡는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애초에 애시당초 리셋, 제로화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무게가 치우쳐지는 데를 겉에 이렇게 웨이트, 무게를 주어 갖고 그 밸런스를 맞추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밸런스가 틀어지게 되면 여러분들 차를 위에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면 타이어가 이렇게 놉니다. 이렇게 고속주행하면 이 변동률이 더 심해지겠죠. 그죠? 이렇게 노는 게, 가까이서 찍어 주실래요? 이렇게 노는 게 아니라 이렇게 놀겠죠. 물결을 탄단 말이에요, 휠 타이어가. 자, 그러면 차로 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휠 타이어를 지금 빼놨는데 타이어가 이렇게 이렇게 물결을, 바란스가 안 맞아서, 휠 밸런스가 안 맞아서 이렇게 물결을 친다고 가정했을 때는 어디가 가장 손상을 많이 받냐 하면은 이 위에 쇼옵쇼바 마운트, 이 마운트가 틀어지게 됩니다. 일단 마운트 훼손되고 이 스프링, 쇼바, alignment 다 틀어지게 됩니다. 그죠? 자, 그것까지 좋은데 여기 지금 허브 너트라는 게 이렇게 돼 있죠? 얘가 뭔지 아십니까? 노란 줄 쳐 있는 거, 얘 등속 조인트입니다. Constant velocity. 그래서 요 안, 안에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뭔 뭉치 같은 거 이렇게 하나 보이시죠? 얘 끝입니다. 끝에. 그러면 이 안에는 또 뭐가 있죠? 허브 베어링이 있습니다. 그 간단한 휠 밸런스 틀어지게 되면 저거 납 떨어집니다, 여러분. 납 영원히, 납이 영원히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납이 떨어지게 되면 이렇게 떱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휠 타이어가 <laughs> 이렇게 떠는데 여러분들은 차 안에서 핸들만 떨겠지만 실질적으로 이 타이어가 물결치고 요동치면서 얘를 잡고 있는 이 서스펜션 종류들, 이런 knuckle arm, 이런 lower arm, 등속 조인트, 뭐 하다못해 tie rod end 얘입니다. 얘. 저 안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요 오무기아, 지금은 엠디피에스죠. 얘네들이 뭐가 좋겠습니까? 그렇게 달달달달 떠는데. 자, 그러면 tie rod end 요 안에 삼백육십 도 도는 베어링 백 퍼센트 나갑니다, 여러분. 그 간단한 휠 밸런스 하나 때문에 lower arm ball, 얘가 lower arm ball입니다. 얘가 lower arm ball인데 요 지시봉 가르쳐 드리는데 이런 베어링류 종류들 얘 좋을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차 망가지고 잡소리 난다 하시는 분들 가장 기본이 안 된 게 뭔지 압니까? 휠 발란스 안 봐서 그런 겁니다. 휠 발란스 안 봐서. 늦어도 이 년에 한 번. 우리가 요즘에 택배업이 많죠. 택배 하시는 분들 바쁘죠. 늦어도 택배 하시는 분들은 일 년에 한 번 하십시오. 앞바퀴 바란스 다시 한번 꼭 보십시오. 그게 좋습니다.
진짜 힘들고 열심히 일해갖고 차 고치는데 다 돈 갖다 붓지 마시고 간단하게 바란스 한번 딱 보십시오. 이거 네 바퀴니까 얘는 네 바퀴 다 보는 게 좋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오늘 휠 밸런스가 얼마나 중요한지, 휠 발란스 때문에 이 하체 서스펜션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부풀려서 얘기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knuckle arm, 그 knuckle shroud 타입의 그랜드 스타렉스 같은 경우는 이 축이 다 갈려서 들어옵니다. 그거 왜 그런 줄 아십니까? 허브 베어링 안 좋아서요? 휠 발란스 안 맞아갖고 덜덜덜덜덜 이렇게 떨면서 다녀서 그런 겁니다. 물론 떠는 이유는 휠이 살짝 휘어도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휠을 교체하시는 게 맞는 거고, 자, 타이어 교체하고 다음번 타이어 <laughs> 교체할 때까지 휠발란스 안 보고 그러지 마시고, 잊지 마시고 거주지 가까운 카포스, 뭐 블렌즈, 기아큐, 쉐보레, 쌍용, 르노 삼성, 뭐 외제차 많죠? 거기 가서 꼭 휠 발란스 다시 한번 보십시오. 늦어도 이 년에 한 번. 늦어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 차 망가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차 망가지고 여러분들 돈 나갑니다. 진짜 뻘나게 일해갖고 그런 돈 갖다 버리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자, 소모품이나 잘 갈고 어, 아무 이상 없이 타면 제일 장땡입니다, 자동차는. 그죠? 여러분들 망가뜨려 갖고 괜히 생돈 들이지 마십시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휠 밸런스가 그렇게 중요하다 하는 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상은 자동차뿐만 아니라 기본이 안 되면 그 차후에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기본을 항상 철저히 하자, 중시하자. 그러면 아무 이상 없다. 아시겠죠? 자, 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 어, 다음번 어, 영상에서 찾아뵐 때까지 졸음운전 하시지 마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잘 돼야 지산카센터가 잘 됩니다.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회원가입, 지산카센터 채널에 항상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지산 전장영입니다.